풍요의 흐름을 쉽게 끌어당기는 돈 명상법. 여섯 번째, 보물의 길. 이 명상은 매일 당신의 길에 모습을 드러내는 많은 선물을 알아차리는 것을 돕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또한 당신의 여행 전체가 기적과도 같은 보물이라는 것을 여러 면에서 깨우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먼저 몸과 마음을 이완하는 시간을 가진 다음 당신이 큰 숲의 가장자리에 서 있다고 상상하세요. 나무들은 당신의 키를 훌쩍 넘을 정도로 매우 크고 상단에는 무성한 단풍나무가지들이 가득하지만 아래쪽으로는 자유롭게 걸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당신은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땅의 풍요로움을 냄새 맡으면서 숲의 그림자 속을 응시합니다. 아래로 내려다보니 부드럽게 곡선을 그리며 이어지는 길이 숲속으로 들어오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길을 따라 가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끼면서 당신은 숲으로 한 걸음 내딛습니다. 나무들 아래 서게 되자 당신은 햇빛 속에 서서 볼 때처럼 숲속이 어둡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단풍은 두껍지만 많은 햇빛들이 나무들 사이로 들어와서 숲의 바닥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용기가 생긴 당신은 한 걸음 더 내딛고 다시 또 한 걸음 딛습니다. 그러자 숲이 손을 뻗으며 사랑과 존중의 뜻을 담아 당신을 포옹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은 이곳이 영적인 힘이 충만한 신성한 장소라고 강하게 느끼면서 길을 따라 천천히 걷습니다. 앞길이 보다 급격하게 휘어집니다. 당신은 길을 돌면 무엇이 있을지 호기심을 느끼며 속도를 조금 빨리 합니다. 모퉁이를 돌면서 당신은 길 한가운데 놓여있는 아름답게 포장된 선물 상자를 보고 놀랍니다. 화려한 리본으로 치장된 상자에는 당신의 이름이 쓰여있는 작은 카드가 붙여져 있습니다. 당신은 천천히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포장지와 리본을 벗겨냅니다. 마지막 포장지를 벗기고 상자 뚜껑을 열자 수백 개의 금화들이 뿜어져 나오며 발 앞으로 떨어집니다. 당신은 매우 기뻐하며 동전을 한 줌 쥐고서 손가락 사이로 떨어져 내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머리 위로 우뚝 솟은 장엄한 나무들을 올려다보면서 이런 멋진 선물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당신이 모은 동전을 다 가져가고 싶은 유혹을 느끼지만 너무 무거워서 그냥 그곳에 놓아두기로 결정합니다. 동전을 모두 모아 상자에 담아두고서 당신은 다시 길을 걷습니다. 내면의 무언가가 당신 앞에 있는 길을 계속 탐험하라고 촉구합니다. 당신은 계속 길을 걷습니다. 그리고 오래지 않아서 다시 예쁘게 포장된 선물 상자가 발에 걸립니다. 이번 상자에도 당신 이름이 쓰인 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당신은 조심스럽게 상자를 개봉합니다.
그 안에는 지금까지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의 스냅 사진들이 들어 있습니다. 당신이 기억하지 못하는 순간들뿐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순간들의 사진이라고 생각되는 것들도 들어 있습니다. 사진들을 훑어보면서 당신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그토록 많은 아름다운 순간들 때문에 기쁨과 놀라움으로 압도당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여정에 함께했던 소중한 사람들에게 넘치는 사랑과 감사를 느낍니다. 이 사진들은 금화보다 훨씬 더 깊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은 잠시 묵상에 잠겼다가 다시 숲길을 걸어갑니다. 길을 따라 여행하면서 당신은 더욱더 많은 아름다운 상자들과 만납니다. 그것들 모두는 당신의 가슴을 흔들고 영혼을 고양시키는 소중한 보물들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새롭게 나타나는 상자를 열 때마다 당신은 상자를 열고 싶은 욕망이 점점 더 줄어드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마침내 상자를 개봉하고 싶은 마음이 전부 사라지고 당신은 그냥 멈춰서서 그 선물들이 당신의 길에 나타난 사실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당신은 그것들이 당신의 인생을 아름답게 해주는 것들임을 알기에 상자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깨닫게 되자 선물 상자들이 더 이상 눈앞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신에 길이 훨씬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리고 걸어가는 길이 매우 활기에 넘치고 기쁨에 겨워 춤을 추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이 내딛는 걸음이 조용한 숲을 통해 하늘까지 울려 퍼지는 기쁨과 열정, 힘과 목적의 노래가 됩니다. 갑자기 당신은 이 길이야말로 진정한 선물임을 알게 됩니다. 이 길은 당신의 인생 여정이며 당신이 모아오고 앞으로도 모으게 될 모든 놀라운 경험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선명한 깨달음이 밀려오면서 당신은 선물 상자들이 더 이상 거기에 없다는 것을 알기에 선물을 취하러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압니다. 그러나 그 선물들이 실제로는 당신 안에, 당신의 마음과 영혼 안에 안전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런 통찰력이 당신을 괴롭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미소를 지으며 더욱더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어떤 새로운 모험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지 보고 싶어 하면서 자신 있게 길을 따라 나아갑니다.